안녕하세요. 시장을 읽고 타이밍을 잡는다. 차트위의 승부사 강펀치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건 지금이라도 말해야겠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던 종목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이 종목 이미 끝난 거 아닌가 라고요. 하지만 실제로 안쪽을 들여다보면 끝난 게 아니라 이제부터 미친듯이 올라갈 준비를 하는 구조에 가깝습니다. 특히 최근 흐름에서 눈에 띄는 게 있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한데 안을 깊게 보면 마스가 프로젝트의 진짜 수혜가 걸려있고 기관과 외국인이 왜 여기서 강하게 담기 시작했는지 이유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게 단순히 테마 분위기 타는 종목이 아니라는 걸 딱 보여주는 대목이죠. 바로 HJ중공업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기업이 왜 조용히 움직이는지, 왜 기관이랑 외국인이 먼저 들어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방향이 열릴지 이걸 쉽게 하지만 깊게 풀어서 설명드릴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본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 세계 조선 패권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 흐름 중심에 HJ중공업이 조용히 올라타고 있다. 미국은 단순히 선박을 사고 싶은 게 아니라 전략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조건은 명확하죠. 검증된 기술력, 안정적인 생산 능력, 그리고 특수 목적선 경험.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기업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조용하게 움직이지만 안쪽에서는 이미 선택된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는 겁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면 뒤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왜 계속 눈치를 보며 모으는지, HJ중공업이 왜 지금 이 구간에서 멈춰 있는지가 아주 선명하게 보입니다. 미국이 발표한 3,500억 달러 이상의 마스가 프로젝트. 이건 단순한 조선소 만들기가 아닙니다. 미국은 전 세계 군사력 1위지만 정작 배 만드는 능력은 거의 사라졌죠. 그래서 한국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런데 한국 조선사 중에서도 미국이 원하는 분야는 특수선입니다. 군사 목적, 특정 상황에 맞춘 배, 대량 생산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대형 조선사는 상선을 잘 만들고 중형 조선사는 특수선을 잘 만든다. 바로 이 특수선 분야에서 경험과 기술을 쌓은 기업이 HJ중공업입니다. 즉 대형 조선업 붐과는 다른 맞춤형 조선업 수혜가 HJ중공업에 옵니다. 게다가 조선만 있는 게 아니라 건설 부문까지 가지고 있는 기업. 그래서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HJ중공업의 지금 흐름이 만들어진 거죠. 기업의 몸통을 봤으니까 이제 실제 시장에서 그 변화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차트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렵게 갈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만 보면 충분합니다. 고점이었던 9월 10일 이후 가격이 꽤 가파르게 눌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흐름의 핵심은 빠진 것 자체가 아니라 떨어지는 속도가 확 줄었다는 겁니다. 최근 며칠간의 가격 막대를 보면 아래로 눌린 날과 위로 힘준 날 이렇게 번갈아 나오고 있는데 막대의 몸통은 짧아지고 아래쪽 꼬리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보통 아직 방향은 안정했지만 더 떨어지기에는 힘이 부족한 구간에서 나오는 패턴입니다.
특히 중요한 건 아래로 밀릴 때 거래량이 거의 안 붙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누가 크게 던져서 빠진 게 아니라 그냥 시장이 서로 눈치 보면서 움직임을 멈춘 하락이라는 뜻입니다. 보통 이렇게 몸통이 작아지고 꼬리가 달리면 매도 세력이 힘을 잃고 여기쯤에서 멈춰볼까 하는 가격대가 잡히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즉 지금 HJ중공업은 아직 완벽한 반등 신호까지는 아니지만 하락이 끝날 때 나오는 전형적인 초입 모습이 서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을 보시면 지금 가격이 61선 바로 위에서 멈춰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위쪽에 21선은 내려오면서 눌러주는 반면 아래쪽에 61선은 꾸준히 올라오고 있거든요. 즉 21선이 눌러서 테스트하는 구간, 61선이 받쳐서 버티게 만드는 구간, 이 두 힘이 서로 맞부딪히는 일종의 중간 박스 흐름입니다. 종목이 크게 흔들릴 때는 이 박스 아래쪽 61선도 쉽게 깨지면서 흐름이 무너져야 되는데 지금은 반대로 61선 근처만 오면 꼬리를 달고 다시 위로 밀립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여기서는 더는 못 밀겠다는 시장의 신호에 가깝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고점 대비 꽤 많이 조정이 나왔는데 그 가격을 61선이 정확히 받아내고 있다는 점. 보통 세력이 나간 종목은 61선까지 안 기다리고 아예 그 아래로 바로 밀어버립니다. 하지만 지금은 61선 근처에서 계속 멈추고 눌리면 다시 작은 반등을 시도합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추가 급락 자리가 아니라 한 번 더 위로 힘쓰기 직전인 방향전환 초입 자리, 이렇게 보는 게 더 자연스러운 구간입니다. 다음으로 거래량을 한번 짧게 보겠습니다. 최근 조정에서 거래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건 누가 던져서 떨어진 하락이 아니라 그냥 서로 대기하면서 빠진 하락이라는 겁니다. 강하게 무너질 종목은 떨어질 때 거래량이 터지고 큰 손도 같이 던지면서 확 밀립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반대입니다. 천천히, 조용히, 소리 없이 빠지는 구간, 힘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이번에는 외국인과 기관 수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외국인 파트는 9월 이후 한번 크게 털고 나간 뒤 최근에는 매수도 매도도 거의 멈춰 있습니다. 이건 흥미가 없다는 신호가 아니라 오히려 여기서 상황만 지켜보겠다는 의미에 더 가깝습니다. 보통 외국인이 완전히 빠지는 종목은 아예 아래 구간에서도 꾸준히 던지는데 지금은 그런 흐름이 전혀 없습니다. 즉, 팔 건 팔았고 이제 다시 들어갈 타이밍만 본다. 이 뉘앙스가 더 맞습니다. 기관도 고점 근처에서 물건을 정리하긴 했는데 최근 하락 구간에서는 추가 매도 없이 조용히 머물렀습니다. 기관이 이 회사 위험하다고 보면 저점에서라도 할 수 있는 만큼 던지는데 지금은 그게 아예 없습니다. 이건 단순히 안 파는 게 아니라 이 정도 조정이면 충분하다, 여기서 크게 무너질 거라고는 안 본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한 줄 총평으로 외국인은 타이밍을 보고 있고 기관은 무너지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둘 다 완전히 떠나지 않은 흐름이라는 해석이 가장 타당합니다. 여기서부터가 정말 핵심이죠. 수급을 보면 외국인은 바닥 근처에서 멈췄고 기관은 고점 이후 빠졌었지만 저점에서는 조용합니다. 이건 두 가지 신호입니다. 첫 번째는 빠질 만큼 빠졌다. 두 번째는 움직일 때가 오고 있다. 특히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움직이는 날이 오면 그날이 진짜 방향 전환 날이 될 가능성이 높은 구조입니다. 지금은 그 직전 단계입니다.
여러분, 제가 매일 자료 찾고 차트 분석하고 뉴스 확인하고 기업 공시 보면서 여러분께 필요한 내용만 압축해서 전달해 드리잖아요. 여러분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저는 하루 종일 분석한 내용을 정리해서 드리는 구조, 이게 진짜 상부상조인 거죠. 그래서 앞에 알려드린 기준들, 그리고 지금부터 뒷 내용에서 알려드릴 핵심 포인트들, 이걸 여러분이 아침마다 30초면 확인할 수 있는 형태로 제가 따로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출근길에 잠깐, 점심시간에 스치듯, 퇴근하면서 버스에서 30초만 봐도 오늘은 여기만 보면 되는구나 하고 바로 중심 잡을 수 있도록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쉬는 날에도 이동 중에도 그냥 문자 한번 남겨두면 다음날 장 시작 전에 제가 이렇게 한 장으로 요약해서 그날 가장 중요한 자리만 정리해서 드립니다. 복잡한 뉴스, 엉뚱한 소문, 끝도 없는 레포트 말고 그냥 시장에서 꼭 봐야 하는 자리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삼성중공업, HJ중공업 같은 특정 종목만이 아니고 지금 흐름 살아있는 종목, 움직임이 시작되는 종목 중에서 정말 의미 있는 종목만 골라서 핵심 포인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감으로 찌르는 게 아니라 자격을 가진 전략팀이 기업, 수급, 차트를 전부 분석해서 정리한 결과입니다. 물론 100% 다 맞출 수는 없지만 하지만 하나는 확실합니다. 손해를 줄이는 기준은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 또는 펀치라고만 남겨두시면 됩니다. 결제 요구, 유료 전환 없습니다. 스팸 전화나 개인정보 요구 그런 건 더더욱 없습니다. 그냥 내일 장 들어가기 전에 30초만 보고 중심 잡자, 이 목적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 끝엔 정말 중요한 핵심 포인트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중간에 끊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HJ중공업 분석은 제가 정말 많은 시간을 들여서 준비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업은 단순 재료가 아니라 구조가 바뀌는 기업이기 때문이에요. 이런 기업이 제일 무섭습니다. 뉴스는 조용한데 주가는 천천히 올라가고, 수급은 뒤에서 움직이고, 기관은 말없이 사고, 외국인은 바닥에서 모으고, 그러면 그 종목은 언제든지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 지금부터 그 힘의 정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까지는 준비 운동이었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경기입니다. 앞에서는 기업 분석이었죠. 이제부터는 시장 안에서 실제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외국인은 왜 바닥 근처에서 조용히 사모으기 시작한 건가? 기관은 왜 그때부터 다시 사기 시작했는가? 개인은 왜 가장 비싼 구간에서 들어왔을까? 이 움직임을 이해하면 앞으로 HJ중공업이 어떻게 움직일지 그림이 아주 선명하게 보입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HJ중공업의 수급 흐름은 세 줄로 정확히 정리됩니다. 외국인은 싸다고 사는 집단이 아닙니다. 변화를 보고 움직이는 집단입니다.
7월에서 8월 초에 외국인이 들어온 건 기업 구조 변화를 미리 본 겁니다. 특수한 배를 만드는 주문이 늘어나고 미국 사업에 끼어들 기회까지 생기고 원래 안정적인 건설 매출이 버팀목까지 되어주니 이런 부분을 보고 바닥에서 가장 먼저 움직인 세력이 외국인입니다. 기관은 외국인보다 항상 늦습니다. 하지만 더 확실합니다. 기관이 들어온 시점은 주가가 추세를 만들기 시작한 구간입니다. 이건 단타가 아니라 잠깐 오르고 말걸 하고 산 게 아니고 좀 길게 갈 거라고 보고 산 겁니다. 이건 전형적인 초입 패턴입니다. 외국인, 기관, 개인 이 순서가 만들어지는 종목은 추세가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HJ중공업은 지금 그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이 기업은 단순한 뉴스 하나의 분위기를 타고 움직이는 종목이 아닙니다. 미국 마스가 프로젝트, 특수선 기술력, 건설의 안정성, 기관과 외국인의 순차적 진입, 그리고 가격 흐름이 위로 틀 준비를 시작한 차트의 초입 단계. 이 다섯 가지가 서로 다른 방향이 아니라 한 방향을 보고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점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기회가 될 수 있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가장 원하시는 목표가와 손절가 그 기준을 정확히 짚기 전에 앞에 알려드린 기준들 그리고 지금부터 뒷 내용에서 알려드릴 핵심 포인트들, 이걸 여러분이 아침마다 30초면 확인할 수 있는 형태로 제가 따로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출근길에 잠깐, 점심시간에 스치듯, 퇴근하면서 버스에서 30초만 봐도 오늘은 여기만 보면 되는구나 하고 바로 중심 잡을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쉬는 날에도 이동 중에도 그냥 문자 한번 남겨두고 있고 다음날 장 시작 전에 제가 이렇게 한 장으로 요약해서 그날 가장 중요한 자리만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복잡한 뉴스, 엉뚱한 소문, 끝도 없는 레포트 말고 그날 시장에서 꼭 봐야 하는 자리만 알려드리겠습니다. 특정 종목만이 아니고 지금 흐름 살아있는 종목, 움직임이 시작되는 종목 중에서 정말 의미 있는 종목만 골라서 핵심 포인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간편하게 아침마다 핵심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 또는 펀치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결제 요구, 유료 전환 없습니다. 스팸 전화나 개인정보 요구 그런 건 더더욱 없습니다. 그냥 내일 장 들어가기 전에 30초만 보고 중심 잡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가장 궁금해하셨던 부분, 목표가와 손절가 그 기준을 정확히 짚고 마무리하겠습니다. 1차 손절가 20,700원, 1차 목표가 24,500원. 이 1차 구간을 넘어서면 그 다음 목표가와 추가 손절 범위는 상황에 따라 계속 바뀌기 때문에 영상에서 숫자를 고정해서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민감한 구간은 아침 장 시작 전에 따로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왜 필요하냐면 지금 이 종목은 단순히 가격만 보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HJ중공업은 단순히 오늘 올랐다고 보는 종목이 아닙니다. 단순 테마도 아니고 단순 재료도 아닙니다. 기업의 구조가 바뀌고 있고 그 변화가 수급과 차트에 그대로 나타나고 있고 미국의 정책 변화와도 연결되는 기업. 이런 종목은 하루 이틀 오르고 끝나는 종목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가장 무서운 상승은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쌓아가는 상승입니다. 그 중심에 지금 HJ중공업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HJ중공업이라는 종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유익하고 알찬 정보들을 알아갈 수 있던 시간이었길 바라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도 더 단단하고 더 깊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오늘도 시장 한가운데서 흐름 위에 펀치를 꽂고 갑니다. 지금까지 차트위의 승부사 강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